안녕하세요, 김준기입니다. 오늘은 이 가운데만 색깔이 틀리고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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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는 다 틀린 걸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일단 하는 방법은 그냥 위로 두 번 올려주시고 옆으로 돌려서 위로 올리고 똑같이 올리고 계속 올리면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이걸 푸는 방법은 이거 이렇게 무조건 이렇게 하면은 잘 안 돼요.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되거든요. 어차피 이렇게 해도 되긴 하는데 여기서부터 풀기가 좀 그렇더라고요. 그때는 여기 가운데 부분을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아래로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아래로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아래로 하면 맞춰줍니다. 안녕히 계세요.